별들의 속삭임, 우주의 조각 IC 4051. 고요한 밤하늘 수많은 별들이 찬란하게 빛나는 그곳에 우리 눈에는 쉽게 보이지 않는 특별한 존재가 숨어 있습니다. 바로 IC 4051 일명 게성운입니다. 지금부터 우리는 이 신비로운 천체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고자 합니다. IC 4051은 게자리에 위치한 행성상 성운으로 지구로부터 약 3300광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. 1774년 프랑스의 천문학자 샤를 메시에는 이 성운을 M1, 즉 메시에 1번 천체로 분류했습니다. 이후 19세기 말 이 성운의 독특한 모습이 깨의 형상을 닮았다는 이유로 게성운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 게성운은 초신성 폭발의 잔해입니다. 1054년 중국의 천문학자들은 밤하늘에 갑자기 나타난 밝은 별을 기록했습니다. 23일 동안 그 밝기가 최고조에 달했고 그 후 650일 동안 맨눈으로 관측이 가능했습니다. 이 별이 바로 초신성 SN 1054였으며 이 폭발의 결과로 생성된 것이 바로 게성운입니다. 게성운의 지름은 약 11광년이며 매초 약 1500km의 속도로 팽창하고 있습니다. 성운 중심에는 게성운 펄서라고 불리는 중성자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펄서는 1초에 약 30번 회전하며 강력한 전자기파를 방출합니다. 이러한 펄서의 에너지는 게성운 전체를 밝히는 원동력이 됩니다. 게성운은 다양한 파장으로 관측됩니다. 가시광선, 적외선, X선 등 각 파장별로 관측되는 모습이 다르며 이를 통해 게성운의 복잡한 구조와 성분을 연구할 수 있습니다. 천문학자들은 게성운을 통해 별의 진화 과정, 초신성 폭발의 메커니즘, 그리고 우주의 물질 분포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습니다. 또한 게성운은 우주 공간에 존재하는 다양한 화학 원소들의 생성과 확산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. IC 4051 즉 게성운은 우리에게 우주의 신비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. 앞으로도 끊임없이 변화하며 빛을 낼 게성운을 통해 우리는 우주의 비밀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.